아리나, 여기가 어디야?
몰라.
레일바이크 타는 데잖아.
열차 같아. 나도 열차 같아, 열차. 열차 같아. 열차 같아. 언제까지?
기다려, 기다려. 그만 가. 여기 차례대로 앉으면 일로 다시 올 거야, 아마. 일로 와.
어디 앉아?
나 코에 앉았지 또 불어줘. 야, 그렇게 불면 날아가네.
손, 손, 손.
어씨, 전기가 아니네?
어?
전기가 아니야. 자기가 표 갖고 있어. 자기가 여기 앉아야지.
왜?
어른이 브레이크를 잡아야 된다니까?
안전벨트 애들 매주고 해. 그만 찍고.
응. 들어봐. 찍어줘. 계속.
안전벨트를 착용하고 계십니다.
자기는
안지호 씨. 멈췄는데?
아니야. 그거 그냥 가끔 하면 멈출 때 있어.
아빠, 누나.
나는 안전벨트 못할 것 같은데?
또 찍어줘.
아리나, 아빠가 해줄 거야. 기다려.
아빠가.
아니야.
이거는 아빠가 해. 안전해. 찍다가 안 됐어?
오.
손 들어.
출발한다.
아빠는 어디 갈 거야?
응?
아빠 어디 갈 거야?
여기.